제가 지금 글로 갈까요, 그러면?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는
문제 키우지 말고요. 문제 삼지 않으면 문제 안 되는 거니까 그냥 말해주세요. 그냥 연락처.
보면 지금 이쪽이 이제 앞에 말씀드렸던 5번, 9번이 그 지지대예요.
네. 네.
그리고 여기 11, 12번이 말씀드렸던 사이드 멤버랑 이제 그 뼈대 쪽으로 들어가는 부분이고요.
11번이에요.
11번이요?
네.
11번에 그러면 실제로 사고가 있던 거고, 그 매입자가 매입을 떠갔을 때.
네, 용접 자리가 있었어요. 네.
그리고 처음에 그분께 차량을 구매할 때는 어떻게 돼 있던 건가요?
그냥 아예 체크도 안 돼 있었어요.
아예 체크, 아무것도 없었어요, 체크가?
설명도 없었고, 네, 네.
완전 무사고?
그냥 라디만 돼 있었고, 네.
예, 예. 라디에이터만?
그건 어차피 알고 있었어요.
라디에이터는 여기 그 X로 돼 있었나요?
네.
X로 돼 있었어요?
네.
근데 실제로 매입해갈 때는 여기 W랑 다 들어가 있었고, 앞에 5번까지 X가 돼 있었나요?
네.
아니면 여기 서포트 9번까지 X가 돼 있었나요?
맨 앞에 거, 네만 5번만 돼 있는.
5번이요?
네.
아, 이거 하고 있었네.
네.
5번만, 맞네. 진짜 맞네.
네.
그럼 여기 실제로 여기 5번만 지금 교환이라고 이제 고지를 받고 이제 구매를 한 건데, 실제로 보니까 여기 9번이랑 9번은 기본이에요.
네.
여기 들어가면 당연히 9번이랑 11, 12번까지 사고가 있었던 말씀이시잖아요.
아, 12번은 안 돼 있고 11번만 체크돼 있더라고요.
11번까지만 5번만 실제로는 돼 있었는데 9번이랑 11번.
네. 네. 네.
이것 때문에 지금 감가를 한 300만 원 정도 더 벌었다는 거죠.
제가 알기로는 11번만 해가지고 300만 원 번 걸로 알고 있어요.
11번만?
네. 그 사이드 멤버 그 부위만 해가지고 287만 원 감가 먹었어요.
이것만 해서 247만 원.
네, 네, 287만 원.
그러면 최소한 그 자기도 모르는 사고 때문에 287만 원을 손해본 거네요.
네.
뭐 이것저것 부대비용 감안하더라도 200만 원은 최소 200만 원은 손해본 거네요.
그쵸.
그러면 지금 받아야 되는 돈은 얼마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 솔직하게 그냥.
솔직하게 저는 그냥 감가 금액만 받았을 거예요.
네. 감가 금액만.
네. 제가 뭐
뭐 더 피해 보상 같은 건 필요 없고.
피해 보상도 솔직히
받으면 물론 좋지.
받으면 좋은데 솔직히 그렇게 그냥 저는 이거 피해본 금액만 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여러분들께서도 보시다시피 지금 이분은요 되게 어려요. 그냥 저보다도 훨씬 어리고, 네, 뭐 내가 이제 어린 나이는 아니니까. 근데 되게 진짜 막 이거를 악용을 해서 이제 돈을 벌겠다라는 이제 그런 약간은 이제 뭐 세속적인 그런 청년이 전혀 아니에요. 실제로 봤지만. 근데 지금 어쨌든 얘기를 이제 계속 이제 들어보는데 굉장히 이제 좀 불합리한 이제 대우를 받았고, 그리고 이제 도움이 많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예, 그래서 이 친구에게 이제 도움을 최대한 드릴 수 있는 방법을 해서, 근데 이게 왜 나는 자동차 영업할 때 이런 적이 없었는데 왜 연락도 안 받는지 저 이해가 안 가거든요. 물론 허위 매물 딜러들도 잘못이 많지만 이렇게 고객들을 이제 1차원적에서 기만하는 행위를 하는 이제 그 성능 기록부를 조작을 하는 이제 뭐 지역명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네, 지역명 밝혀봤자 저도 뭐 지역명 때문에 많이 이제 피해를 봤던 사람 중에 하나이고, 뭐 그것 때문에 또 반사적으로 다시 다른 분들이 또 피해 가는 것은 원치 않고, 그렇게 해서 일단 잠깐 일단 연락이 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사장님, 그 대표님 연락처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어디세요?
인천이에요?
인천 어디신데요?
인천 엠파크예요. 엠파크의 정성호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왜 그러시는데요?
대표님 연락처 알려야 되는데 뭐 이유가 있나요? 그냥 말씀 좀 나눌 게 있어가지고 그러는 거예요.
아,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신지 연락처를 알려주세요. 제가 저기 연락드리라고.
아니요, 제가 연락드릴게요. 바쁘시잖아요. 공사가 다 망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연락드릴게요. 연락처 가르쳐주세요. 바로.
아, 연락처 알려주세요. 저희가 연락드릴게요.
제가 지금 글로 갈까요, 그러면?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는데요?
문제 키우지 말고요. 문제 삼지 않으면 문제 안 되는 거니까 그냥 말해주세요. 그냥 연락처.
알려드릴게요. 전화번호
010-5141-7407이에요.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010
이게 지금 뭐 고객님한테 반말하고 있는데 이제 고객님이 저보다 한참 어려요. 근데 고객님께서 뭐 말씀 제가 이제 높여서 경어 쓰는 게 좀 부담이 된다 그래서 말씀 편하게 하라 그래가지고 말씀 편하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그 사고 이력을 숨기고 이제 판매한 그 딜러분은 지금 뭔가 캥기는지 연락이 계속 안 되는 상태예요. 근데 그래서 이제 뭐 저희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 해당 상사의 대표님이랑 지금 전화를 통화를 하려고 하는데 그 사무장님께 그 대표님의 연락처를 물어보니까 자꾸만 이제 뭐 왜 그러시나요? 왜 그러시는데요? 왜 그러시는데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이거 녹음 파일도 있습니다. 이거 원하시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뭔가 캥기는 게 있으신지 사무장님께서 계속 이제 대표님이 자리에 부재 중이라고 지금 계속 회피를 하네요. 어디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그냥 안 넘어가요.
아니, 저 다름이 아니라 대표님. 인천에 이제 정성호라는 이제 사람인데요. 제가 뭐 좋지 않은 연락을 받았어요. 한 통을. 연락을 받았는데 연락인 즉슨 이제 뭐냐면 고객께서 거기 해당 이제 대표님 상사에서 뭐 어떤 딜러분을 통해서 차량을 구매하셨대요. 근데 이제 그 차량을 구매했는데 뭐 좋은 가격에 구매를 하기도 했어요. 값에는 뭐 별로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만 그 허위 매물도 아니고요, 물론.
네.
근데 그 구매했던 당시에는 이제 완전 무사고인지 아니면 앞에 서포트만 이제 교환이 있다든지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우리도 저도 딜러라서 잘 알아요. 대표님도 아시겠지만 물론 그 겉에 그 앞에 지지대 쪽에 있는 이제 무사고로 뜨는 게 맞잖아요. 근데 안쪽에 사이드 멤버 쪽에 이제 판금이 들어가면 이제 유사고로 뜨잖아요. 근데 유사고 차가 맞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고객께서 이제 손해를 본 상태인데 제 동생 놈이에요. 거기 가서 이제 구매한 건데 그분께서 지금 연락을 안 받으세요.
누구예요, 이름이?
이름이 뭐라 그랬지?
차가 뭐예요?
차가 아반떼 스포츠예요, 대표님.
아, 이거 저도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드릴게요.
네네. 네네, 말씀 주세요.
이거 동생분하고 통화하셨나요?
아니, 지금 옆에 같이 있습니다.
제가 이거 보고받았던 내용이었는데 이거 1년 가까이 지금 꽤 됐잖아요. 올 여름, 작년 여름인가 그랬잖아요.
네네네네.
이거 동생분하고 저희 판매 직원이 합의를 보고 합의서를 받아놓은 게 있어요. 거기 뭐 그 내용 다 인지하고 그것 때문에 말씀해 주셔가지고 그렇게 해서 처리를 저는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거 지금 제가 합의서를 보니까요. 그 상기 을은 갑에게 그래서 아반떼스포츠 차량의 하차건에 그리고 괄호 열고 차량 상태 불량 괄호 닫고에 대하여 합의금 40만 원으로 합의할 것을 합의한다.
그 손님하고 그 사고 내용하고 한 그 녹취 내용까지 가지고 있어요. 제가 그걸 들었거든요.
네네.
이거를 가지고 조합에다도 얘기를 하시고 해가지고 조합에서도 다 이 내용 다 보고가 들어왔고 시청에도 이 내용이 다 들어갔어요.
네네.
이제 그렇게 해서 합의문 내용까지 다 듣고 있어서 그 내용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저도 뭐 남일에 그 참견하는 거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닌데 울면서 막 이렇게 도움을 요청을 하니까 너무 답답하다고.
아니, 그게 아니라 뭐 아시잖아요. 같은 업 하시니까 만약에 예를 들면 고의로 그런 게 아니라 모르고 그랬을 수도 있는 거고, 예를 들면 알아서 인지했다 그래서 돈을 물어줬으면 이게 그러니까 동생분이랑 분하고 직원하고 합의금을 주고받고 하고 합의서가 있는 내용이에요. 종료가 된 내용이에요. 그런데 왜 이거를 이렇게 알고 계시지? 혹시 돈 받고 이런 거 알고 계시나요?
돈 40만 원 받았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차량에 뭐 녹슨 거나 뭐 차량 상태 불량이라고 그래서 그 명목하에 이제 돈을 받은 거라고 알고 있고, 사고 유무에 대해서는 이게 명시가 돼 있지 않네요, 합의서에.
아니에요. 그 사고 내용 다 손님한테 인지시켰고요. 나중에 통화에서 성능점검장까지 그걸 얘기를 한 거예요. 부식이 그 판금했던 데에서 부식이 나온 거잖아요. 제가 듣기로는 그랬고 뭐 제가 녹취 내용 들었는데 직접 들었는데 그 내용 다 인지했고 그래서 그 돈 받으면 안 하겠다고 작년에 이게 제가 뭐 예를 들면 사신 지 1, 2주 된 내용이고 그러면은 제가 모르는 내용일 수도 있고 그러는데 저희가 이런 게 지금 처음이었어요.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네네. 네네.
이런 내용이 이런 말 나온 게.
네네네네네. 네네. 네.
그거 잘 처리한다 그래서 손님하고 통화해가지고 이거 시청에다가도 뭐 얘기하셨어 다 했던 거예요. 그랬는데 거기서도 그 내용 이거 저희가 다 한 거 다 보고 해가지고 다 올라갔어요. 다 올라가가지고 거기서도 우연히 형이 없어 해가지고 이거 클레임이 안 되는 건데 그랬다 그러고 그렇게 답변 다 받은 거 그거를 받은 게 제가 알기로는 한참 됐어요. 한 10월인가 9월인가 받아가지고.
아, 그럼 대표님 그러면 이거를 대표님 말씀이 다 지당하시네요.
네.
이 부족한 놈이 더 이상 할 말이 없네요. 그러면 뭐 어차피 이거 계약서도 달라 그랬을 때 안 주셨는데 그거 보니까
그 내용도 제가 알고 있는데요.
네네네네.
달라 그러는데 왜 안 주냐 그래가지고 저희 그 이 직원이 아니라 직원이라고 뭐 있던 직원이 왜 손님이 달라는데 안 줘? 사진 찍어 보내. 그래서 사진 찍어 보낸 걸로 아는데요, 문자로.
씨는 누군가요, 그러면?
아, 같이 있는, 뭐 둘이 같이 있는 친구예요. 같이 있어요. 그때 아마 사실 때 같이 오셨을 거고.
그러면은 어차피 뭐 계약서는 거짓말 안 하잖아요. 아시잖아요, 대표님.
그렇죠, 그렇죠.
네, 계약서에 뭐 다음 계약서 정확히 명시되어 있고, 그러니까 뭐 저는 뭐 걸고 넘어갈 게 그거밖에 없네요, 뭐. 대표님께서는 잘못이 없다고 하시네, 뭐. 그럼 뭐 저는 걸고 넘어갈 게 없네요, 뭐.
아니, 그러니까 돈을 왜 주고 받았는데 왜 손님이 이렇게 말이 나올까 저도 되게 궁금해요. 아, 되게 열받고 손님이 뭐하고 해가지고 이거를 물어달라 얘기해서 난 못 물어주겠다 예를 들면 그랬으면 이런 지금 전화를 제가 받고 통화를 하는 게 문제가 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처리하라 그래가지고 둘이 합의했다 그러고 돈을 지급받았잖아요. 그러면은 두 분이 합의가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동생놈이 말하는 거는
그런데 왜 이런 얘기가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
동생 녀석, 아 저도 뭐 대표님이랑 저랑 무슨 뭐 원수를 좀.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뭐
이 동생 녀석은 이제 오죽하면 전주에서 올라왔어. 전주에서 여기 인천이에요. 아니 대표님한테 제가 뭐 몸 피해를 드려도 저한테 남는 게 뭐가 있습니까? 근데 저는 이제 동생 놈이 이렇게 울면서 이렇게 도와달라고 형님 도와주세요 하는데
그때 보상 받으시고 했는데 또 뭘 더 해달라고 말씀하세요.
네. 아니 그러니까 그
이야기를 들었어요, 보상을. 근데 동생 놈은 아유 형님 그 보상 40만 원 받긴 했는데 그 40만 원이
그 내용이, 그러니까 제 생각은 그래요.
네. 네. 네.
만약에 합의를 보실 때 저거 했었으면 억울하시고 그랬으면 그 금액의 합의를 보셨으면 안 되는 건데, 제가 봤을 땐 전 되게 의아했던 거예요. 뭐냐면 그 합의도 제가 보라 그래서 본 거거든요. 근데 왜냐면 클레임이 가져가자마자 난 게 아니라 석 달인가 뭐 있다가 무식 있고 뭐 이렇다고 얘기를 그렇게 전화가 온 거예요.
네, 네, 네.
저희 저쪽 조합 쪽에서 제가 왜 처리 안 하냐 그랬더니 이러저러한 얘기를 하더라고요. 야, 그 문제 있으면 그거 해줘야지. 뭐 이상한 거 한 것도 아닌데. 그래서 제가 하라 그래서 전화를 손님한테 해서 그 담당 직원이 손님하고 원활하게 합의 봤다가 제가 합의서를 받았어요. 제가 그걸 써오라고 한 거예요. 제가 되게 뭐라 그랬어요. 왜냐면 저는 전화를 안 받고 이런 스타일이 아니라서.
아 근데 이거 좀 하나만 짚고 넘어갈게요, 대표님. 저도 뭐 이렇게 대표님처럼 열심히 하시는 분들 응원합니다. 같은 업계 종사자로서. 근데 이거 다운 계약서요. 솔직히 우리 장사하더라도 세금은 내고 하는 게 맞는 거잖아요.
당연한 거죠.
대표님께서는 혹시 그 사장님? 그분한테 다운 계약서 쓰지 말라고 권고를 하신 적이 있나요?
당연하죠.
근데 그분께서 그냥 독자적으로 쓰신 거죠?
뭐를 썼어요? 다운 썼다고요?
네네.
저는 그런 내용 보고받은 적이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저도 그러니까 대표님, 이거 어차피 이거 세무서 신고하게 되면은 대표님한테 이거 다 타고 들어가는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피해를 최소화하려고, 예, 저는 대표님한테 뭐 원수 질 일도 없고, 나중에 또 제가 대표님한테 이제 또 도움받을 일도 생길 수도 있는 거고 하니까.
저는 다운 썼다는 보고를 받질 않았거든요.
그 대표님 확실히 모르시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뭐, 그, 혹시 그분한테 연락해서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한테 지금 뭐 연락을 주신다 그러면 지금도 뭐 저도 뭐 한 풀 이제 수부로 대표님이랑 통화해서 한 풀 수부로든 상태고.
제가요, 직원하고 통화를 한번 해보고 말씀드릴게요.
네.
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대표님.
네.
네.